워메 나 시방 사망한 거요. 크래프티콘 뿔 마법으로 쌀 수 있을 것 같은디. 그놈 성격 장난 아닌디 무사히 가져올 수 있을까잉. 아따 어디 있는겨? OS 저기서 세상 모르고 자고 있구마잉. 크래프티콘 미안하지만 니 뿔 좀 가져간단께. 그런데 이거 생일 모자요. 뭐 이리 잘 떨어져.
뭐가 떨어진다고? 워메 내 이마 뭔가 허전한디?
하하, 성공이요 성공.
저 허연 거 뭐여? 밀가루 포대 같기고 하고.
히히, 이제 살 수 있을 거요.
헉 저거 독데이 유령이야? 그렇다면 독데이가 설마? 아따 살 떨려 죽겠구마잉. 저 문 너머에 뭐가 있는 거여? 덜덜덜. 워메 깜짝이야. 이 문 왜 이리 약한 거요? 아따 저거 독데이 아녀? 설마 죽은 거요? 에이 그냥 자는 거겠지. 흑흑 미안여. 저번에 니 사료에 민트초코 넣은 게 나요. 흑흑.
지금 뭐라 했냐?
헉.
내가 그거 먹고 설사하느라 우리 집 휴지 다 썼단께.
지금 니도 민트초코 색이란께.
아우, 잡것이 끝까지 민트초코. 그건 그렇고 누가 나를 거시기 한 거지?